기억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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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사랑하. 아, 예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 아, 조용히 할게요. 아유, 네, 조용히 한다고요. 아이, 참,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인데 좀 같이 즐기시지, 그 참. <laughs> 위스키. 락과 위스키. 예. <laughs> 네? 어디에서 오셨다고요? 옆집에서 오셨다고요? <laughs> 아, 같이 한잔하러 오신 거예요? <laughs> <laughs> 제가 너무 시끄러워서 오셨군요. <laughs> 아, 앉으세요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아, 옆집 사시는 분을 이제야 뵙네요. <laughs> 어머머머머머, 서문탁 노래 좋아하신다고요? <laughs> 기억해줘. 아하, 죽이죠, 죽이죠. <laughs> 네? Oh my God. 아, 예수님을 아냐고요? 아, 정말. 아, 이 타이밍에 뜬금없이 웬 예수님요? 아, 정말. <laughs> 아니, 교회에 안 가본 사람이 뭐 이 세상에 과연 몇이나 되겠어요? <laughs> 아, 저 이래봬도요, 학생회 때 여부회장 했던 사람이에요. <laughs> 그런데 뭐 교회가 저를 거부하는데 어떻게 가겠어요? 아, 락하는 사람은 사탄이니 뭐니 막 다 그러잖아요. 락! <laughs> 찬양이요? 참내원. 아유, 제가 제일 좋아했던 찬양이 뭔지 아세요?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. 뭐 이런 거였는데요. 이 락의 매력을 제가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. 저지 장지지 장지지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. 예, I love rock and roll. <laughs> 제가 막 이런 식으로 불렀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교회가 막 난리가 난 거죠. <laughs> 아니, 왜 찬양은 락처럼 부르면 안 되는 거죠? 예수님은 락을 싫어하실까요?
아, 도무지 이해가 안 돼서 그냥 교회 가는 걸 포기했어요. <laughs> 죄송한데 <laughs> 세상보다 못한 게 교회 아닌가요? 용서하라, 사랑하라 막 그러면서 정작 용서는 무슨, 사랑은 무슨, 삿대질하고 잣대질하고 끌어내리고 쫓아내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그런 게 교회구나. 전 그랬어요. 최소한 락커들은 의리가 있다고요. I love rock and roll. 왜? <laughs> 에? 저더러 이걸 불러보라고요? 아이고, 웬 악보를 다 가지고 오신 거예요? 찬양인가 봐요. <laughs> 그런데 왜 이걸 저한테 불러보라고 하시는 거죠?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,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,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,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. <laughs> 저를 이해하신다고요? <laughs> 락에 대한 제 사랑을 이해하신다고요? 네? 계속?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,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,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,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. 아유, 저 위스키 마시는 것도요? <laughs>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. 잠깐만요. 제 심장이 조금 <laughs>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 2절을 마저 불러보라고요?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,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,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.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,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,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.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. 찬양이 이런 건데 너무 잊고 지냈어요. 하나님하고 너무 멀리 지내고 있었어요. 제가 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? 제가 <laughs> 너무 외롭게 지냈는데 제 손 좀 잡아주실 수 있을까요? 매일 저랑 같이 이렇게 찬양 불러주실 수 있나요? 네? 찬양 가수시라고요? 그럼 혹시 저도, 아니, 저 지금 드는 생각인데요. <laughs> 저도 찬양 가수가 될 수 있을까요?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이상하게 내가 가야 할 길은 진짜 그런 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. 제가 진짜 사랑하는 건 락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마음이 자꾸 지금 자꾸 들어서요. 저 좀 도와주세요. 내일도 저랑 같이 노래해요. 저 내일도 이 노래 부르고 싶어요.